Well, uh, you know, Doctor Lee, he is nearly out of mind because of megalomania. Once I even tried to connect him to a psychologist.
리 박사가 과대망상으로 거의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나는 리 박사가 정신과 의사와 은밀하게 면담을 가지도록 이를 진행시킨 바도 있습니다.
Well, and you know, <clears throat> I think like uh, Doctor Lee is almost not of any use for our military administration anymore. I hereby openly criticize him. And you know, if you ask me, I think Doctor Lee, as a politician,
음.
he's done.
나는 리 박사가 군정에서 쓸모있는 역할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며 리 박사를 공개적으로 비난함으로써 그를 파멸로 이끌어야 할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합니다.
어, 파멸까지?
Thank you.
역사저널 많이 사랑해주세요.
어, 통역을 잘하시네.
어, 예.
그죠? <laughs> 센스 있게. 정신과 뭐 진료 얘기까지 이런 얘기를 진짜 하지 사령관이 했어요?
네, 했어요.
어, 웬일이야.
누구한테 했냐면 로버트 올리버라고 당시 이승만 박사의 오른팔?
네. 네.
뭐 나중에 대통령이 된 다음에도 계속해서 연설문을 영어로 고쳐주고 했던 사람이 있어요.
네.
이 사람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. 하지 사령관이 정신과 치료 받아야 된다 얘기를 하고.
진짜요?
와.
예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극우적으로 발언을 하고 반공을 외치고
어. 음, 음.
음.
다니니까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승만과 함께 할 수 없다.
음.
예, 그런 이야기를 했죠.
음. 근데 이게 이승만이 정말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극렬하게 주장한 데는 근거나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? 그 이유가 뭘까요?
저 돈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첫 번째는요.
네네.
미소공동위원회가 성공을 해서 만약에 조선민주임시정부가 생기면 본인이 거기서 주도권을 잡을 수 없다는 거를 알았던 거죠.
음. 아.
소련은 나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.
네.
통일정부가 만약에 선다면 내가 지도자는 될 수가 없다.
음.
두 번째는 아, 이게 미국과 소련이라는 두 나라가 지금은 협조를 하지만 언젠간 이건 갈라설 거다. 저는 이 두 가지의 생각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저는 전자가 훨씬 더 강했다고 생각합니다.
자신의 입지를
그렇죠.
음.
위해서.
그러나 국제정세에 대한 또 이승만 박사의 생각도 무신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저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뭐 하지나 이런 사람들보다 훨씬 더 어떤 조선의 상황도 알았을 테고. 그러니까 자기 판단 능력이 조금 빨랐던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.
음. 또 이제 그 당시에 남한 사회에서 사회주의가 그 당시에 좀 강했다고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남한 사회에서도 사회주의가 더 확산되기 전에 어, 좀 내가 승기를 잡아보자. 개인적인 성향도 많이 반영이 됐을 것 같아요.
음, 이미
정치공학적으로도 우리 사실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승만 박사가 약간 정치공학의 달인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하나의 큰 아젠다를 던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뭐, 어, 미소공의가 결렬됐대. 어, 사람들이 막 동요할 거 아니야. 통일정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. 그런데 딱 나서서 우리 남한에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수립해야 된다. 딱 던져놓으니까 네.
막 반대하는 사람들이 안 돼, 안 돼, 그런 게 어딨어요 막 할 거고, 또 지지하는 사람들은 지지하는 사람들도 그게 맞는 거라고 그럴 거고, 모든 것이 이 단독 정부 수립이라는 블랙홀 안으로 쫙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 중심에는 이승만 박사가 있죠. 이걸로 인해서 가장 눈에 띄는 정치인이 된 거죠. 이게 어떻게 보면 아젠다 선점 효과라고도 하고 이게 뭐 first mover advantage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식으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좋은 정치적인 한 수였다라고
음. 네.
음, 음,
아.
볼 수가 있는 거죠.
근데 위험 부담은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위험 부담은 있죠.
예, 네.
그러니까 안티도 생기지만
그러니까요.
음.
그만큼 지지자도 생기는 거고
어, 승부사 기질이 있는 거군요.
그러니까요.
승부사인 거예요.